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행 전문 채널 빵이네 티비입니다. 오늘은 구독자님들께 정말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전남 순천에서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가 열리는데 이 멋진 곳을 빠르게 다녀와서 구독자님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앞서서 빵이네 티비 구독하시면 여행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은 워낙에 멋진 곳이라서 이곳은 제가 몇 차례 소개해드리기도 했었는데 올해 박람회를 개최하면서 새롭게 바뀐 곳도 많더라고요. 제가 이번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즐기는 포인트를 콕콕 집어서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으니까요. 참고해보시고 다녀오시면 어떨까 합니다. 먼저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는 정원의 삽니다라는 주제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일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칠 개월간 순천만 국가정원하고 순천만 습지 그리고 도심 삼 개 권역에 걸쳐서 박람회가 진행되는데 삼십 개국 이상이 참가하는 박람회입니다. 올해 외국인 삼십이만 명을 포함해서 예상 관람객이 팔백만 명 이상이라고 하니까 이천이십삼 년에 가장 핫한 관광지가 바로 이곳 순천만 국가정원이 아닐까 합니다. 순천만 국가정원 이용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인데요. 유월부터 구월까지 하절기는 오후 열 시까지 이용이 가능하고 매표 시간은 운영시간 한 시간 전까지만 가능하고요. 박람회 기간 중에는 휴장은 없습니다. 입장료는 성인 만 오천 원, 어린이 팔천 원이고요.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박람회를 한다고 하니까 전에 하지 않았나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요. 이천십삼 년도에도 박람회가 개최되었었습니다. 그때도 상당히 성공적으로 박람회가 개최되었었는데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는 훨씬 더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먼저 박람회장이 확대되었는데 기존 박람회장은 국가정원하고 순천만이었다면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는 기존의 국가정원하고 순천만에 도심까지 추가되어서 도심이 정원화가 되었습니다. 그 밖에도 대한민국 대표 저류지 모델화를 한 오천 그린광장이 조성되기도 했고요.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하룻밤을 보낼 수 있는 가든스테이도 생겼습니다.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에 대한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 박람회를 제대로 즐길 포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순천만 국가정원에서는 드론 촬영이 되지 않는데요. 오늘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서 사전 협의를 통해서 드론 촬영을 진행했다는 사실도 알려드립니다. 꼭 가봐야 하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즐길거리 첫 번째는 가든스테이입니다. 가든스테이는 제일 호 국가정원을 온전히 누리는 일박 이일간의 정원 체험인데요. 이 가든스테이의 브랜드가 슐랑케입니다. 슐랑케는 약간 사투리 같기도 한데요. 동사 쉬다하고 독일어로 길다, 오래라는 뜻을 가진 랑게를 합쳐서 길게 오래도록 조용하게 쉬고자 하는 마음을 담아서 가든스테이의 브랜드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가든스테이는 나는 매일 자연에서 깨어납니다라는 테마를 가지고 캐빈 삼십오 동을 운영하는데요. 정원과 음식 그리고 힐링이 어우러진 신개념 숙박 프로그램입니다. 저도 실제로 가든스테이에서 하룻밤 자고 왔는데 순천만 국가정원의 자연 속에서 하룻밤 자고 오니까 너무 상쾌하더라고요. 이곳에서 가든스테이를 하시면 아무도 없는 순천만 국가정원 오십팔만 평 정원에 잔디밭을 누릴 수 있는데 매일 최대 백 명까지만 이런 선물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숙소는 이렇게 띄엄띄엄 자리하고 있어서 정말 아무도 없는 듯한 자연 속에서 힐링하실 수 있는데요. 캐빈 안에는 샤워실하고 화장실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캐빈에 들어가시면 상쾌한 나무 냄새가 나는데 친환경 삼나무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캐빈 밖에서 정원을 누리면서 쉴 수 있는 테이블하고 해먹도 준비되어 있고요. 제가 전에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청년 톡톡 토크쇼 영상에서 가든스테이를 가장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아, 역시나 너무 좋았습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은 낮에 돌아보는 것도 좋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밤에 이렇게 산책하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에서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이 야간 경관인데요. 꽃과 나무, 빛을 활용한 야간 관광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데 야간 경관이 아름답기도 하고요. 어, 저녁에 아무도 없는 순천만 국가정원이 너무 좋더라고요. 순천만 국가정원 전체적으로 조명이 참 잘 되어 있어서 사진 찍기도 좋고 아무도 없는 순천만 국가정원을 산책하니까 정말 이 넓은 공간을 대여한 것 같은 느낌도 들었습니다. 야간에 동천에서 정원 드림호를 타고 화려한 경관을 감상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 국가정원 백길 정원 드림호는 이십 시 삼십 분까지 운영하니까 참고하셔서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낮에 한 바퀴 돌았는데도 밤에도 너무 좋아서 다시 한 바퀴 돌고 왔더니 너무 상쾌했으니까요. 순천만 국가정원 야간 경관도 꼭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가든스테이는 자연 속에서 힐링하고 쉴 수 있는데 또 다른 즐길거리가 가든 다이닝입니다. 사실 가든스테이 슐랑께를 이용하면 캐빈 이용과 함께 가든 다이닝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제가 이용할 때는 아쉽게도 가든 다이닝을 이용하지 못했습니다. 참고로 가든 다이닝은 순천의 식재료를 바탕으로 조리하는 프리미엄 석식, 조식, 간식 서비스인데요. 슐랑께 가든 다이닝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다시 체험해보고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든 다이닝에는 간식 서비스도 있는데요. 저는 간식 서비스를 이용했는데 아주 달지 않고 담백한 간식 서비스도 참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런 순천만 국가정원 가든스테이 슐랑께는 사전 예약이 필요한데요. 사전 예약 사이트는 더보기란에 달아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꼭 가봐야 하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즐길거리 두 번째는 오천 그린광장입니다. 오천 그린광장은 원래 백 년 빈도로 발생하는 대규모 홍수를 예방하기 위해서 조성된 저류지였는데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맞아서 저류지 기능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여기에 시민들이 즐길 수 있도록 사계절 잔디를 깔고 야간 경관이라든지 바닥 분수 그리고 일 점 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국내 최장 마로니에 길까지 더해서 도심에서도 정원을 즐길 수 있도록 조성한 곳입니다.
오천 그린광장에서는 다양한 행사나 공연을 진행하기도 하고요. 시민들이 휴식을 즐기는 녹색광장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오천 그린광장을 보면 순천만 국가정원처럼 봉긋한 봉우리 두 개가 있는데 큰 봉우리 이름은 백두이고요. 그보다 조금 낮은 봉우리는 한라라고 하더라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꼭 가봐야 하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즐길거리 세 번째는 경관정원입니다. 경관정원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오천 그린광장에서 동천을 지나면 나오는 곳인데요. 동천 바로 옆에도 경관정원이 조성되어 있고 이곳뿐만이 아니고요. 순천만 습지까지 주변 농경지를 활용해서 대규모 경관정원을 연출하는 곳입니다. 경관정원은 이렇게 도심이나 순천만을 국가정원과 이어주면서 도심 정원화와 함께 시민 휴식과 사색 공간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경관정원은 감성적인 꽃들이 흐드러지게 피어있는 정원인데 앞에서 소개해드린 오천 그린 광장과 함께 경관정원은 무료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꼭 가봐야 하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즐길거리 네 번째는 어싱길입니다. 어싱이라는 말은 지구와 우리의 몸의 연결로 지구의 치료 에너지를 받아들이는 것을 말합니다. 순천만 국가정원의 어싱길은 맨발로 걷기 체험을 할 수 있는 웰니스 프로그램을 말하는데 맨발로 지구와 접촉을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어싱길은 국가정원의 여섯 개소, 오천 그린 광장의 한 개소, 그리고 순천만 습지에 한 개소가 조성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꼭 가봐야 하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즐길거리 다섯 번째는 시크릿 가든하고 국가정원 식물원입니다. 시크릿 가든은 태양광 채광 기술을 활용한 지하 정원하고 에너지 정원을 말하는데요. 시크릿 가든에서는 빙하 정원하고 햇빛 정원, 식물극장 등을 관람하실 수 있고요. 국가정원 식물원은 순천의 산수를 표현한 입체적 식물 전시 공간을 하는 곳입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 아직 조성이 완료되지 않아서 이곳도 다음번에 방문해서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꼭 가봐야 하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 즐길거리 여섯 번째는 순천만 가든쇼입니다. 순천만 가든쇼는 국제적 정원 모델을 제시하고요. 정원 문화 확산을 위해서 공모전을 통해서 선정된 작품을 전시하고 있는데요. 실내와 실외에 실물로 조성한 공간입니다. 정말 트렌디한 정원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이곳에 있는 것만으로도 힐링될 것 같은 작품들이니까요. 이곳도 꼭 같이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를 전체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정원 박람회라는 이름답게 다양한 국가의 정원을 둘러보실 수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순천만 국가정원에서 좋아하는 곳은 네덜란드 정원입니다. 네덜란드 정원은 커다란 풍차가 있어서 이국적인 배경으로 사진 찍기에도 좋은데 순천 동천 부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천 동천 쪽으로 가면 분홍빛 벚꽃하고요, 노란 유채꽃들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국제정원에서 꽤나 큰 규모로 전시되어 있는 곳은 중국 정원입니다. 이곳에 오면 정말 중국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런 배경으로 사진 찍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아이들이랑 같이 가신다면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 수 있는 꿈틀 놀이터에서 시간을 보내시는 것도 좋을 듯 하고요. 순천만 국가정원에 가시면 순천만 습지도 같이 가보셔야 하는데 순천만 습지는 지난번에 다녀온 영상으로 가볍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순천만 습지는 순천만 습지하고 문학관 정원을 통해서 순천만 갯벌 습지 보호지역을 연계하는 거점 정원 역할을 하는데요. 정원역에서 스카이큐브를 타고 순천만역으로 이동하시면 문학관 정원이 나옵니다. 사실 순천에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은 이곳 순천만 습지인데요. 계절마다 새로운 풍경을 보여주는 순천만 습지는 빠져들 수밖에 없습니다. 순천만 습지에서 멋진 갈대를 배경으로 사진 찍으셔도 좋고 순천만 습지에서 가장 안쪽에 위치하고 있는 용산 전망대로 천천히 산책을 하셔도 좋습니다. 용산 전망대까지는 왕복으로 한 시간 정도 잡고 다녀오셔야 한다는 점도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하니까요. 아, 올해는 놓치지 마시고 이천이십삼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에서 즐거운 추억 남기시면 어떨까 합니다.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와 같이 가볼 만한 순천 여행지에 대해서는 별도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즐거운 여행을 응원합니다. 빵이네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